네, 박월덴터의 박기사입니다. 오늘은 7월 21일이고요. 장마가 끝난 것 같죠? 대신에 벌써부터 후덥지근해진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언제? 퍼플은 뭐 어제 달성을 했고 오늘 일요일에 <laughs> 토크가 될 것 같아요. 과연 오늘은 얼마나 콜이 없는 상황 속에서 토크를 많이 하게 될지 한번 가보시죠. 하하하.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그 투표 많이들 해주셔서 오늘까지 일단 결과를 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59대 41로 <laughs> 12콜이 훨씬 앞섰죠. 이제 여러분들의 이 투표 결과를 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진행을 해봐야 되는데 힘은 조금 되겠지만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. 투표에 참여해 주셔서 다시 한번 모두 감사드립니다. 미사역에 거의 접근을 했는데 제가 지금 점수가 1830점이거든요. 운 좋게 두 개를 타게 되면 2000점을 달성을 하긴 하는데 뭐 이번 주에 비도 왔었고 콜상을 봐서는 기대가 일단 안 되기는 해도 미사역입니다. 9시 15분이네요. 오늘은 발걸음이 좀 경쾌하게 빨리 걸어왔어요. 비가 안 오니까 확실히 기동력이 확실히 올라가네. 오늘은 초반부터 당연히 콜이 없을 걸 예상하고 초반부터 바로 그냥 토크로 들어가. 나는 1년 동안 이 부업을 하면서 무언가를 느끼고 뭘 배우고 그런 점들을 한번 감정을 좀 한번 나누고자. 오늘이 제 대리운전을 한 지 1주년을 앞둔 마지막 일요일이거든요. 아마 오늘 만약에 콜을 하나도 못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좀 그게 지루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은 좀 스킵을 하셔도 좋습니다. 콜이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지금 분위기 뭐 심심하네. 작년 7월 말에 제가 대리운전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를 먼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저 박기사는 자영업자입니다. 제 본캐는 박사장이에요. 작은 음식점을 하면서 코로나도 겪었고, 제 옆에 가게에서 일하시는 사장님들은 그 코로나 시기에 공황장애도 오셨었고, 아주 다행스럽게 저는 스트레스는 받았지만 뭐 공황장애가 오지는 않았어요. 꼭 근데 자영업자가 아니시더라도 다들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셨고, 제가 그 코로나 시기 때는 집에 생활비도 제대로 못 갖다 주고, 그때 제 첫째 아이가 좀 어렸었는데 당장 막 큰 돈이 들어갈 그런 라인은 아니었지만 집안의 가장으로서 뭔가 자꾸 부족함, 경제적인 부족함을 자꾸 느껴가고 좀 무기력함을 느껴가고, 가게를 하나 하고 있다가 가게를 두 개로 늘리고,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코로나를 맞이하는 바람에 코로나 시기가 조금 지나면서 첫 번째 가게를 접고 아주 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죠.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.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시기에 그 배달이 한창 떴잖아요. 다들 이제 뭐 비대면 시대 뭐 이렇게 하면서 배달이 엄청 급증하면서 이제 배달하시는 그 라이더분들이 갑자기 이제 수요가 확 늘어났죠. 저도 이제 그쪽으로 이제 부업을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주방에서 일할 때는 저는 팔이 생명이거든요. 손을 다치거나 팔이 다치면 이 후라이팬을 못 잡고, 그때 당시에는 직원도 당연히 없고 아르바이트 친구도 없이 제 혼자 가게를 혼자 운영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어디 다쳐서 가게를 운영을 하지 못하면 저한테는 엄청난 손해였어요. 팔뿐만 아니라 사실 몸이 생명이었기 때문에 배달을 하다가 뭐 혹시 넘어짐 사고나 교통사고를 당하면 제 가족의 생계가 끊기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다가 배달 라이더를 하질 못하게 되니까 저녁 때 할 일을 찾기 시작하다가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. 어떤 다른 뭐 장사 잘 되는 가게에 가서 저녁에 뭐 주방 보조 일을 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었지만은 워낙에 그 당시에 다 가게들이 다 장사가 안 됐기 때문에 뭐 취업 뭐 공고가 올라온 뭐 그런 가게들도 없었고, 시간이 많이 지나서 코로나 시기가 끝나고 가게 매출이 조금 회복이 됐어요. 겁이 나는 거예요. 회복이 되니까. 만약에 다시 또 코로나 같은 상황이 온다면 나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. 다시 한번 또 제 가족들이 손가락을 빨고 있어야 되는 그런 모습을 또 하염없이 그냥 바라만 봐야 하는가. 아, 지금 내가 조금 여유가 있을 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놔야겠다. 내가 저녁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찾자. 너무 간절했어요. 저는 원래 저녁 밤잠이 잘 없는 사람이었거든요. 특히나 코로나 때는 지금보다도 잠을 더 못 잤습니다. 스트레스도 받고 걱정이 되는 부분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뭐 밤에 잠도 안 오고, 원래부터 늦게 자던 놈이 더 이제 잠을 못 자고 뭐 뜬 눈으로 밤을 지샌 적도 있고, 그래서 저녁에 할 일을 찾다가 찾다가 쿠팡 알바를 지원을 했어요. 물류센터에서 뭐 이렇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. 하루 일당이 얼마도 6만 원인가 8만 원인가. 근데 그거 뭐 신청할 때마다 자꾸 뭐 너무 지원자들이 많아서 맨날 밀리고, 우연치 않게 친구한테 대리운전을 한번 해봐라, 내가 술 먹고 대리기사를 호출을 해보니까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 보니까 돈을 좀 버는 것 같던데, 근데 처음 말을 듣고 저는 사실 완전히 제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오래전부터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거 일 처음 시작할 때 동네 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. 저희 집 여기 하남시 주변도 제대로 잘 모르고 완전한 길치에다가 버스를 못 탑니다. <laughs> 멀미를 하니까. 그러니까 뭐 지하철 시간 막차 때까지 하면 하지 뭐 이건데, 처음 시작했을 땐 제가 한 8시, 저녁 8시, 8시 반 요때쯤 출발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한 4시간 정도 일을 하면은 그래도 복귀를 할 수 있죠. 지하철을 탈 수 있는 시간은 나오니까. 조금씩 자신감이 붙었고, 저한테 대리운전의 일을 가르쳐 주신 분이 주변에 없거든요. 카카오 어플 이거 뭐 깔고 설치하고 하는 것도 유튜브 몇 개 보고 시작했고, 지금 제가 이제 1년 가까이 다가오지만 지금도 저는 이 상황이 엄청 신기하고, 제 주변 사람들, 특히나 제 아내가 많이 항상 신기해하죠. 이건 뭐 가히 기적이라고 볼 수 있는 일을 저는 지금 해내고 있는 거라. 여러분들이 그 영상에서 보시는 내용이 십몇 분짜리인데 제가 녹화하는 시간이 한 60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잘린 부분들이 많아요. 하루 제가 느꼈던 뭐 그런 감정들, 있었던 일들을 다 담아내지는 못하는데 길 몰라서 빌빌대고 그런 적이 무수히 많고, 예전에 그런 댓글을 한번 받았거든요. 그 그 뭐지? 약간 어리버리한 척으로 컨셉을 잡고 유튜브 하지 마라. 저번에 갔는데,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갔는데 왜 여기를 모르냐. 지금에야 알죠. 아는데 대리운전 한 5개월, 6개월 차가 됐는데도 거기를 잘 모른다고 이렇게 제가 멘트를 했는데 약간 어리버리한 컨셉을 잡고 유튜브를 하는구나 이렇게 보신 분도 있었는데 조금 억울했어요. 근데 억울하지만 납득이 됐어요. 왜냐면 그런 사람이 대리운전을 하고 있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, 아, 나는 그런 컨셉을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어떤 정말 정말 길을 잘 모르는 이런 사람이 버스도 타지 않고 냅다 이렇게 걸어다니면서, 그러니까 여러분들과는 조금 다른 하루를 보내는 그냥 그런 대리기사라는 사람의 하루를 보여드리는 그런 유튜브를 찍는 그런 것에 좀 초점을 맞췄는데, 그렇게 유튜브를 하나씩 하나씩 영상을 만들어 온 지가 벌써 이제 1년이 되는 거죠. 나 이제 어디 가서 길치라는 말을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이번 달에 했습니다. 이번 달에. 그런 것도 참 제 인생에서 좀 도움이 된 부분도 있고, 부업을 하면서 저는 참 많이 재밌었습니다. 꼭 이 대리운전이 아니었더라도 일단 부업을 한다는 것 자체로 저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내가 돈을 더 벌고 싶은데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많이 있잖아요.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업을 하고 싶은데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무언가 때문에 못하는 그런 뭐 상황도 많이 있고, 가게를 운영하면서 항상 갇혀져 있는 좀 뭐랄까 매일 똑같은 하루 속에 틀에 박혀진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 어디를 나가서 바람을 쐬고 길거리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보고, 혹은 제가 혼자 사색에 빠져서 걷고, 이런 것들이 제 삶에 지금 엄청난 원동력이 돼요. 그런 가치가 훨씬 더 큽니다, 저한테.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거나 예상하지 못한 지역에 가서 와, 여기는 어디지 하고 살펴보면서 거기서 혹시나 뭐 살아 돌아왔을 때 어떤 성취감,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채워지는 주머니, 그냥 이게 제 이 일의 궁극적인 그런 어떤 의의예요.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로 제가 한번 키워보겠다라고 했던 그런 약속을 제 나름대로는 좀 잘 지키고 있는 것 같다, 이렇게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네요, 스스로. 어찌됐든 그렇게 이제 1년 이렇게 일하면서 유튜브로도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죠. 고객님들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, 여기서 이제 1년입니다. 미사에서 1년. 어찌됐든 이 대리운전이라는 부업은 1년 동안 저에게 큰 행복을 안겨줬다. 무엇보다 이렇게 여름에는 땀 흘리고 겨울에는 정말 추위에 벌벌 떨면서 한 푼 한 푼 이렇게 모은 돈으로 지금 저희 네 식구가 잘 벌어먹고 살고 있다. 그래서 참 감사한 직업이다. 대리기사님이 아니신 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그분들한테도 뭔가 저는 이 대리운전이 좀 편하게 돈을 번다, 혹은 아, 이 일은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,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, 그냥 이것도 사람 사는 이야기 중에 한 부분이니까, 한 가정의 가장이 낮에는 가게 일을 하고 저녁에는 이렇게 밤에 일을 하러 나와서 어떤 하루를 겪고 어떻게 들어가서 뭐 그런 것들을 그냥 보여드리는 그냥 짤막한 그냥 그런 어떤 수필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보여드리면서 그냥 인생살이에 대한 공감 이런 것도 해주시면 고맙고, 1년 동안 제가 얼굴을 이렇게 노출하면서 유튜브를 찍고 그랬는데 예전에 어떤 분의 댓글이 기억이 납니다. 대리운전 유튜브 하면서 얼굴 까고 이렇게 할 용기 있으면 기술을 배워라. 그 말에서부터 벌써 느껴지죠? 본인이 지금 대리운전을 한다는 걸 창피해 한다는 걸. 저는 이거 일 처음 시작할 때도 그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청 행복했어요. 제가 저녁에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다는 것 자체로도. 그리고 제 아내도 엄청나게 많은 응원을 해줬고 첫 달에 제가 얼마를 벌었지? 8월 달에, 7월 달에 워낙에 짧게 했으니까 8월 달에 150인가? 어쨌든 100은 무조건 넘었었어요. 와이프가 엄청 놀랐습니다. 그렇게나 많이 벌 줄 몰랐다고. 왜냐면 워낙에 길치니까. 말이 200이지 어떤 분들은 야, 그 대리운전해서 200 번다고 해서 깝죽거리냐 이러실 수 있겠지만 저에게는 어떤 일을 해야지 그 200이 그렇게 한 달에 쉽게 뚝뚝 떨어집니까? 사람이 생각하기 나름이에요. 그냥 그거예요. 저녁에 일을 할 수 있는 내 자리가 있고 그 정도의 돈을 벌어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로 감사하면 되는 거지. 얼굴을 까는 용기 글쎄요. 대리운전이 뭐 왜 창피한지 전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제 첫째 아이에게도 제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가끔씩 제 유튜브도 보게 합니다. 아빠의 일, 내 남편의 일, 그리고 저의 일. 제가 어디 가서 지금 뭐 돈을 훔치는 유튜브를 <laughs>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이 업을 좀 창피해 하시는 분들이 제가 보기에 좀 많아요. 그런 창피함이 자꾸 느껴지시면 본인 스스로 좀 자격지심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. 그리고 손님분들이 대부분 뭐 외제차가 좀 비중이 좀 높고, 그렇죠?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사실 그분들이 그렇게 부럽지도 않아요. 그냥 나와 다른 인생을 사는 거지. 그리고 뭐 나도 언젠가는 뭐 저렇게 돼야지도 사실 없어요. 이미 저는 사실 인생에서 이룬 것들이 많거든요. 사랑하는 아내를 얻었고, 그리고 정말 토끼 같은 자식들이 있고, 제가 일할 수 있는 이 터전이 있고, 제가 숨 쉴 수 있는 제 삶이 있고, 그런 어떤 감사함과 행복한 부분들이 참 많죠. 우리가 잠시 망각하고 지내는, 창피하지 마세요. 세상 만사 모든 게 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답니다. 저는 제 인생이 창피하거나 부끄럽다고 느껴진 적이 지금까지 인생 살면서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하지만 제 가족들에게는 있죠. 제 가족들에게는, 특히나 제 아내에게는 조금 그런 걸 느낀 적이 좀 많이 있죠. 아, 내가 참 못났구나, 내가 부족하구나, 그런 적은 좀 있어도 제 아내 이외의 다른 사람들에게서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건 사치입니다. 사치. 아, 오늘도 제 아내에게 창피하지 않은 하루를 <laughs> 보내야 되는데, 아, 이거 토크 이거 얼마나 더 해야 되냐. <laughs> 시간도 안 가요. 시간도 안 가. 아, 지금 들어가기도 좀 그런데. 지금 10시 반이 다가오는데 오늘 콜 진짜 이제 10시 넘어가니까는 콜이 없네요. 이거 어디로 걸어가야 돼? <laughs> 시간이 갈수록 제 멘트만 점점 더 늘어가고 있고 벌써부터 편집할 걱정이 되네요. 벌써 1시간 정도 탄 것 같은데 <laughs> 미설교 도착한 지 1시간이 좀 넘어갔어요. 이게 지금 간절하게 한 콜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은데, 저도 하나 정도만 탈 수 있겠다 싶었는데, 야, 오늘 그 하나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. 콜도 못하면서 멘트만 좀 많아가지고 다시 한번 오늘 영상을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지만, 그래도 1주년을 맞이하기 직전 마지막 일요일이기 때문에 오늘밖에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저도 1주년의 어떤 소회를 좀 말할 시간을 한번 갖고 싶었고, 야, 이거 상일동 하나 눌렀는데 콜마너 14,400원짜리를 하남식 아니라서 한번 눌러봤는데 까비 뱉으셨네?
누구인가?
또 <laughs> 뱉으셔서 또 눌렀는데 <laughs> 이번엔 또 다른 콜마너 또 뺏겼어.
누구인가?
또 까비. 제가 올 그 설 연휴 때 여러분들이 말씀해주신 대리 유튜버분들 몇 개 영상 찾아본 이후로 그 다음에 잘 못 봤는데, 영상들을 내일 제가 대리 쉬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은 한번 다른 대리 유튜버분들 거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, 그 저번에 왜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구독자님들이 그 머구리 대리라고 뭐 말씀을 하신 게 있는데 제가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거든요. 근데 그 채널 이름이 머구리 대리님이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뭐 머구리 대리 형이 지켜보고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뭐 누가 뭘 지켜보지 이렇게 생각해서 잘 몰랐는데 그 유튜버 분이 제 거를 보셨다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에게는 또 인사를 드리러 가야죠. 그래서 <laughs> 내일 대리 쉬는 날이니까 내일 그 머구리 대리님 영상 한번 오랜만에 시간 내서 한번 보고, 제가 그때 설 연휴 때 봤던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그 여러 그 대리 유튜버 분들 소개시켜줘가지고 제가 인사를 한번 드린 적도 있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. 야, 근데 그건 저는 그 시간 어렵는 와중에 시간 내가지고 그 영상 저도 배우려고 본 건데, 야, 그거 가지고도 또 무슨 구독자 1000달이 박기사가 구독자 2, 3천 명이나 되는 그런 채널 가서 자기 채널 홍보한다고 또 그렇게 보신 분들도 계셨어요. 와, 그 댓글 보고 제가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, 제가 하루 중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편집하고 가게에서 일하고 저녁에 바로 대리운전 나오고 이러느라 시간이 없어서 다른 유튜버 분들 거를 못 보는 것 뿐이지, 저도 그런데 가서 볼 수 있고, 그 대리 유튜버 분들은 또 저의 또 다른 동료잖아요. 그래서 가끔씩 이제 제가 영상은 뭐 볼 시간은 없지만 그렇게 또 가끔씩 또 인사라도 드리고 그럴 수도 있는 건데, 그거를 무슨 마치 제가 구독자 1000달이니까 뭐 그거를 제 채널 홍보하려고 더 큰 채널 가서 인사하고 막 그러는 것처럼, 진짜 안 좋게 보려면 한도 끝도 없이 안 좋게 보는 그런 진짜 베베 꼬인 그런 사상을 가진 분들은 진짜 그냥 동료 유튜버한테 가서 그냥 이렇게 인사드리고 그냥 잘 봤습니다 이런 걸 못 남깁니까? 그 후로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제가 뭐 다른 분들 영상 볼 시간도 없어서 못 간 것도 있지만은, 저도 이제 2000명 넘었으니까 됐죠 이제. 제 채널 홍보하러 가는 거 아니고요. 저는 제 채널의 구독자로 성장하는 채널이 아니라 그냥 제가 만드는 영상이 좀 더 잘 다듬어지고 제 하루를 제가 다채롭게 좀 이렇게 표현하는 표현력, 그냥 그렇게 성장하길 바라지, 구독자야 시간 지나면은 뭐 자연스럽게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는 거지. 그런 의도 없습니다. 그냥 같은 동료 채널에 가서 이렇게 안부 인사 한 번씩 하는 거고, 죄송한 분들도 많아요. 심지어 저한테 와서 이렇게 인사 자주 해주시는 유튜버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제가 잘 찾아뵙지를 못해서 죄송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, 제게는 하루가 참 너무 짧더라고요. 낮에 일하면서 편집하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마무리 업로드하고 애들이랑 시간 잠깐 보냈다가 밥 먹고 씻고, 그리고 시계 보면은 나가야 될 시간이라 나와서 퇴근하면은 가족들은 다 잠들어 있겠죠. 그 와중에 또 편집 잠깐 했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또 가게 나가고, 그런 하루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제 채널을 계속 돌려보면서 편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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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하는 거 말고는 다른 채널 저도 사실 엄청 많이 보고 싶은데, 저도 되게 궁금해요. 다른 그 투잡 기사들은 또 어떻게 일을 하시나, 뭐 어떤 마인드이실까, 어떤 하루를 보냈을까 궁금한데 참 못 보는 그런 상황이라, 그 와중에 무슨 채널 홍보야, 전혀 관심 없습니다. 전혀. 그리고 여러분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. 구독자 늘어나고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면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습니까? 안 그래요. 그만큼 더 제가 좀 불편해하는 그런 댓글을 많이 보게 될 가능성도 더 커진다는 뜻이고, 영상을 만드는 책임감도 더 커질 겁니다. 구독자 100명일 때 만드는 편집과 1000명일 때 만드는 편집의 수준이 저는 많이 달라졌어요. 그러니까 제 스킬이 늘었다가 아니라 책임감이 자꾸 생겨서 지금 영상 하나하나 만들 때 사실 <laughs> 별것 아니지만 심혈을 기울이고 있어요. 채널 홍보해서 많은 분들이 봐주신다고 마냥 좋은 일이 아니에요. 시간이 많이 지나고 있네요. 카메라 배터리가 거의 다 돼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빵콜이에요. 그래도 집에는 들어가면 11시도 안 될 것 같고, 오늘은 토크를 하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달 때까지 해보자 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시간에 그냥 들어가는 거고요. 이거 그래도 운 좋으면 한 콜은 잡겠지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고, 그러면 이제 한 콜 잡고 나가면 또 가능성이 생기니까 두 콜 했으면 2000점 되는 거거든요. 그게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이 다음 주에 그 기획 영상을 앞두고 2000점이라도 좀 만들어 놨으면 했는데 아쉽습니다. 지금 미사역에 남아 계신 하남 기사님들이 계신다면 꼭 좀 성공을 좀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분위기가 너무 안 좋네요. 근데 남양주라도 나갔어야지 되는 뭐 그런 분위기들이 계속 아까 이어지다가 10시가 되니까 그냥 콜이 그냥 싹 말라가지고, 오늘은 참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두서없이 아주 장황하게 많이 했어요. 제가 일요일에 이제 광고를 해드리고 있던 부분, 그게 이제 같은 이제 부업 기사님들인데 본업에 대한 홍보를 좀 해드리고 그런 시간을 좀 마련을 해봤었는데, 제가 지금 보니까 일요일에 제가 콜을 너무 못 타요. 제가 그간 했던 방식을 보시면은 그래도 콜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타면서 이제 그걸 좀 이렇게 좀 유쾌하게 좀 표현을 해내자였는데, 콜을 못 하다 보니까 이거 뭐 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, 그래도 혹시 그런 게 필요하시면 한번 일단 메일은 주세요. 제 영상 더보기에 클릭하셔서 메일 주소로 본업이 있으신 분들 제가 홍보를 좀 해드릴 마음은 지금도 갖고는 있는데, 어쨌든 오늘 비록 한 콜도 타지 못했지만 긴 시간 동안 저의 대리운전 1년 체험기를 잘 들어주셔서 좀 감사했고, 기사님들이 아닌 분들은 또 내일 출근을 또 하시겠죠. 아침부터. 이번 한 주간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우리 기사님들은 오늘 쉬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셨을 것 같은데, 지금 이 순간에도 한 푼을 더 또 벌려고 나가서 또 고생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테고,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마무리 잘 하시고 한 주간 잘 마무리 하셔서 또 새로운 한 주를 잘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날로 마무리가 되기를 바라봅니다. 월요일 저는 내일 하루 대리운전을 쉬고요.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쉬고, 그렇다면 수요일 영상 업로드로 꼭 뵙죠.